주말을 맞아 외출 계획 중이신 분들께서는 외출하실 때 마스크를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9시 현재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지만 일부 서쪽 지역에서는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까지 올라 있는데요. 국내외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대부분 지역에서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 이어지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에서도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지만 전라도 지역을 중심으로는 초미세먼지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많겠으니 외출 후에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일요일인 내일부터 점차 대기 확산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미세먼지는 차츰 해소되겠는데요. 이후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